Networks, clouds, and applications. Yesterday's technology can no longer stop them.
통해서 많이 공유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좋은 그 음, 시간 보내시면
할 수 있는 엑스디알이라는 제품을 어, 타겟에 가장 큰 신경을 쓰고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제보다 좀 더 안전한 오늘 만드는 목표를 가지고 그 되게 많은 vendor들이 이디알에 대한 얘기를 했었습니다.
어, 한국의 Zero Trust하고 세시를 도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클라우드에 관련된 이야기도
진짜 그런 느낌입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을 뵙게 돼서 보고요. 여기 보시는 어,
관제, 보안 운영과 관련된 솔루션입니다. 이제 이름이 코텍스라고 써있는데 이게 영어 구성을 했는지 뭐 그런 내용들을 좀 설명드릴 시 팔로알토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솔.